진 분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어, 나 피 겁나 많지롱 자식아. 랠리 받았지롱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그러게요. 팀이 좀 야무딱지네. 아프지? <laughs> 아프지? 그래, 이런 거 받아 먹는 것도 실력이야. 어, 이렇게 받아 먹고 그냥 일부러 위도 싸움 안 하고 그냥 어그로만 좀 끌어주는 것도 이게 실력이지. 근데 메르시는 실력이 아닌데? 어, 선 넘네.
It's not what I did for you.
어, 머리 못 땄네. 잡아라. 그렇지. 저역 하셔도 됩니다. 뭘 안 합니다. 예, 그런 거 상당히 싫어하기 때문에 또 그냥 의미 없는 닉네임 이런 거 하지 않을까. 여기도 싹 빨렸죠.
뒤에 있는 자리야까지 가르는 그런 한조고.
너 왼쪽. 자리야 자리야. 한조 비타요. 한조 내줘 한조 내줘. 레킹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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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저.
정리하자 이거. I got three! Can you win? I got four! 철 뺐다 그래도. 아 이러면 그래도. 야, 안 없어. 야, 이 개새끼들아 몇 명을 잡아 진짜.
뭐야, 부쩍 왜 떨어져? 존만큼 싫어요? 떨어져요? 왜 여기 방 안에 이거 닥치는 너프 안 하나?
오케이.
까지 밀렸다. 잡을 방법이 있죠. 잡아봐.
얼마나 더해.
바티가 정신 나가가지고 그냥. 아, 시그마 필 잡았어.
이렇게 가자. 빠져야 돼, 또.
도 없어.
겐지 박미엘.
하나도 없어. 얘도 필.
비행기에서
겐지 없어. 위도 아래일걸?
홍선 빠, 홍선 바로 하면 것 같긴 한데.
위도 없어.
나이스. 애들 잘 숨어.
도 없어.
쉣.
윈스턴 머리.
앞에 좀 밀고 싶은데? 어제 밀어놨어.
윈스턴 잡았어.
이라고? 메이플이랑. 시그마 나
하나 없어. 메르시 잡았거든?
겐지 반사했고.
도원, 도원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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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로, 하나로. 겐지까지, 겐지까지.
이거 화면 밀어봐, 화면 밀어봐, 화면 밀어봐, 화면 밀어봐, 화면 밀어봐.
겐지컷, 겐지컷. 루시오, 루시오, 루시오. 루시오, 루시오, 루시오. 루시컷, 루시컷, 루시컷. 잘해, 잘해, 잘해. 잡아먹고.
야, 이 층에 하나, 이 층에 하나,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. 하나님 이쪽으로 하나.
확인. 보러 갈게, 보러 갈게. 쟤네 위도 빼고 애쉬다. 어, 내가 보러 갈게. 잡았어.
하나 이 층에 와.
애쉬 쳐주는 중. 아나까지, 아나까지. 아나컷.
그지?
Is it too much to ask for? Yeah. Can I put my lips on your skin, baby? Much to ask for? Yeah. Can I put my